59번 이후에 더 진급할 수 있을까? 5월 계미일, 계묘일이지. 간이산쾌를 얻으셨네. 이것이 진급점을 물은 거예요. 진급점. 그죠?
네.
진급점인데 세유에 관이 임했어요. 그러니까 진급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그리고 제가 또 동해가지고 생조하니까 더 좋지.
네.
근데 여기 문제가 뭐냐면은 얘로부터 충을 맞아가지고 이게 활로가 끊어진 거야, 이렇게.
아, 네.
이해가 가죠? 좌우충을 맞는 바람에 이 자수가 지금 없어져 버렸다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금극목이 시작되고 있는 거지.
아, 네.
그죠? 자수가 죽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신월에 인신충을 맞았기 때문에 시원 삭탈 간직 당할 수도 있다니까. 신월에. 그리고 다시 자월에 뭐예요?
음.
복귀될 수 있지.
복직이에요?
복직.
음,
왜 그러냐면은 좌우충 맞았다가 자월에 되니까 이게 힘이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음.
그러니까 다시 금생수 수생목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그, 지금 새우가 망상에서 그러게 되는 거예요?
예. 세유가 왕상도 하고 해상이 아무튼 육충계인데 얘가 죽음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인신충을 받았다니까.
복직을 할 수 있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이 벼슬 같은 거 얻을 때 이렇게 금, 손변, 관대잖아요. 이런 건 벼슬에 문제가 없어요.
음,
손이 바뀌어서 간으로 되는 거야. 이해가 갈까요?
음. 그럼 응요가 회사인 거예요?
음?
회사인 거예요, 응요가?
회사일 수도 있고, 이거는 여기서는 이제 원수진 사람으로 나오더라고요.
음.
나하고 반대파지, 반대파. 그렇게 네, 세력 다툼에서는.
아, 세력 다툼하는 거예요?
그죠?
선생님, 근데 저기 응요가 휴수한데도 이렇게 극을 할 수 있어요?
예.
그거 상관이 없는 거예요?
동한 놈은 선생님 무조건 힘 있는 거야.
아, 무조건 동안이구나. 내가 움직임.
정한 글자는 힘이 없는 거고.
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 동한 놈이 비록 월가일로부터 휴수해도 이거는 힘 있는 자예요.
음,
여기 간유지산 인목이 동한 신금으로부터 극을 받고 있고 후일의 공명이 어떻게 할지 물었으니 응기를 물은 점사인데 나에 가는 공명을 물었으니까 세간재를 같이 보자 이거예요. 그래, 금년 7월에 신월에 흉한 시비가 일어날 것이다 했는데 무슨 일로 일어나는 거냐 이거야.
음, 음,
그래서 응유에 응한 신금이 동하여 극세하니 반드시 원수진 사람으로 인해서 그리 될 것이다. 그럼 그로 인해서 공명을 이룰 수 없는 것인가? 자수가 동하지 않았다면 이 사람은 영원히 그건 복귀할 기회가 없는 건데 자수가 동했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 얘기예요.
음,
그래서 자수가 5월에 월파가 되고 하하여 공망이 되었으니 강등은 면치 못할 것이다 했는데 자년 4월에 다시 기용이 됐대요.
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될까?
네,
근데 선생님 월건으로 찍을 때 이걸 연으로 찍잖아요.
네.
이걸 월로 찍으세요.
아, 네.
4년 4월 또는 4월 4일 이런 식으로.
음, 네.
이해 가심?
그 선생님, 그럼 자오충 어쨌든 월건과 월파잖아요.
그래 요거는 네, 월파가 됐는데
그럼 미월에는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미월,
그렇죠. 예. 좌우충 맞았기 때문에 우화로부터 충을 맞았는데 이것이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렇게 월파를 만나면 치될 때 응사가 일어나잖아.
네.
치.
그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예.
어, 음,
4년 4월에 다시 기용됐다고. 이게 만일 자수가 동하지 않았으면 이 사람은 그냥 금공만 받은 거예요. 그냥 끝난 거야.
음, 네.
이해 가죠? 예.
선생님, 만약에 일진하고 자오충 암동됐으면 동하지 않았어도, 그러니까 이게 정효였다고 해도 동한 거라서 자기 생을 받는 거죠.
예. 예. 동한 거죠. 동한 것이. 네.
그러면 안 잘렸나요? 그럼 그때는?
일진정.
아니요, 아니요. 그 지금 똑같은 질문인데 동요가 아니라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이제 일진으로부터 자오충이면은 암동이 된 건데 이거는 월파를 맞았기 때문에 깨진 거예요.
네, 네. 음.
월파, 그러니까 이렇게 오화로부터 자수가 충을 맞는 걸 가지고 5월일 때는 월파라고 하지만 5일 때는 이렇게 되면 암동이라고 보는 거지.
네. 네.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그 암동이, 만약에 암동이었다고 하면 잘리지는 않아요.
그렇죠. 암동되면 이거는 누군가 보이지 않는 사람이 계속 도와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내가 막 어려워지는데 어떤 여자가 비밀스럽게 대놓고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비밀스럽게 도와주는 것이 암동자수지.
음.
이해가 가시죠?
네.
자, 60번에 자식의 병. 이날의 갑오일, 간이산. 자, 이것은 그 자식의 병을 물은 거잖아요. 자손병을 물었으니까 뭐가 용신돼요?
관, 손.
손이 용신이지, 손. 손. 신금이 용신이다. 진사가 손이 용신인데 어때요? 월파 만났잖아.
네.
그리고 일진으로부터 극 받았고, 변효로부터 극 받았고, 그리고 또 동효로부터 또 극을 받았어요.
그, 그,
그래, 옛날에는 선생님 이 하강기를 뭘로 봤냐면은 그 천연두로 봤어요. 천연두. 하강기를. 근데 이렇게 하루 극을 받는 것도 때에 따라서 꽃이 피었다고 볼 수도 있지. 꽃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천연두에 걸려있는 자손을 점쳤을지도 몰라요.
아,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자손점을 쳤을 때 세효가 손이 동해가지고 이렇게 극을 하면은 어떻다고 선생님? 어? 일반적으로
불안.
손이 근심 걱정을 해결하는 글자잖아.
아, 해결. 음,
그 글자가 동해가지고 세효를 극해주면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는 점사예요.
아, 좋아요.
그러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그런데 이거는 왜 나쁘냐면은 이 자손이 월가일로부터 이렇게 극을 너무 심하게 받고 계속 극을 받기 때문에 안 좋아요. 그럼 이게 언제 안 좋냐면은 오시에 안 좋거나 신시에 안 좋거나.
시간으로 봐야 돼요.
예, 이건 시간으로 볼 때. 그리고 왜 또 시간으로 봐야 되냐면은 육충괘는 빨리 일어나는 애들이기 때문에.
음, 네.
이해가 돼요? 네. <clears throat> 당신의 아들은 죽을 것이다. 그래, 그 아이는 신시의 세상을 떠났대요.
음.
점치고 집에 빨리 빨리 집에 가라. 당신 아들은 죽는다 이랬는데 그 집에 돌아가기도 전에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세상을 떠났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위의 점은 어떤 용한 의사가 와도 살아날 수 없는 지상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 이런 거는 중중한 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 천연두에 의해서 발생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